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크바레. 자, 얼마 전에 나온 캐릭터죠. 저는 이제 오늘에서야 겨우 뽑아가지고 세팅을 하게 되었는데, 세팅하는 김에 이제 쭉 조사해본 정보들을 공유해가지고 이제 혹시나 보시는 분들 있으실까봐 올리게 되었습니다. 자, 세팅. 스킬 세트은 일단은 깨달은 힘이 있으면은 거의 다 찍는 캐릭터더라고요. 정말 여러 가지로 다 쓸 수 있어가지고 지금 비어있는 이런 곳도 세팅에 따라서 이제 용도에 따라서 쓰는 것 같습니다. 이제 아예 안 찍는 것 같은 거는 이제 침식 비술 같은 경우는 다른 클래스들도 제법 들고 있어가지고 이제 침식 비술은, 그리고 이거 평타 이 두 개는 안 찍는 것 같은데, 패시브마저도 이제 이런 것도 능력치 막 훔친다든지 이런 걸 활용하는 경우도 있고, 이런 스킬들도 쓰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깨달은 힘이 많다면은 다 투자해도 될 정도로, 방금 말한 침식 비술 이 정도 두 개만 빼고 다 찍어도 될 정도로 엄청난 성능캐라고 합니다. 자, 스킬은, 그래서 스킬 조합은 지금 띄워놓은 이런 세팅은 광역 세팅이라고 해요. 광역 세팅, 이제 단일 세팅 이런 게 자기가 이제 찍는 대로 싹 다 다르겠죠. 아, 여기 광역 세팅이 아니라 이거 하나 빠졌네. 궁극기 세팅 이런 식으로. 그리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자기가 필요성에 캐릭 이해도를 좀 높이기 위해서 자세히 읽어보시고 자기가 필요한 곳에 적절한 스킬을 배분해서 쓰는 게 좋지 않을까. 그 다음 이제 장비 같은 경우는 전용 장비를 당연하게도 전용 장비를 끼는 게 당연히 좋겠죠. 그런데 엄두도 못 내는 저 같은 이제 소과금 유저들, 그런 분들은 우리 소과금이 그래도 전용 장비 욕심을 내볼 수 있는 거는, 자, 이거 꾸준히 모으는 거 있죠. 풍류의 열매를 꾸준히 모으면은 이제 <clears throat> 여기서 업데이트가 된다고 해요. 자, 이런 것들이 업데이트 돼가지고 지금은 이런 상태인데, 이제 다음 달이 되면은 또 계속 이제 저거 뒤에 나왔던 그런 무기들이 출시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쭉 모았다가 저는 이제 소피아, 그러니까 이피아나 이피아 무기나 아니면은 크바레한테 몰빵을 할 생각입니다. 소피아나 크바레, 이 지금 티어가 가장 높다고 평가되는 캐릭터들, 미래시에 의하면.
그래서 무기는 지금까지는 프리즘 확산이 가장 좋지 않나. 관통 무기를 제외하고는, 아니 전용 무기를 제외하고는 프리즘 확산이 가장 좋은 게 관통 데미지 증가가 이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크바레의 대부분의 딜이 관통 데미지라고 들었고, 그래서 프리즘 확산이 제일 좋을 것 같다. 그 다음 이제 방어구 같은 경우는 이제 혹시나 프리즘 확산이 여의치 않으시면은 별빛의 유실로 마법 공격력을 조금 더 끌어올린다든지, 결국은 이제 크바레 같은 경우는 관통 데미지다 보니까 데미지 영향을 받는 건 올 스텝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악마를 끼게 되는 것도 능력치가 증가를 해야지 데미지가 올라간다. 얘가 이제 광역 딜러라고 해서 그 마술사의 꿈을 끼는 것보다 마술사의 꿈의 데미지 기대치가 엄청나게 낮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이든 악마가 거의 베스트에 가깝다. 마찬가지로 관통 딜러인 어디 갔냐, 카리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겠죠. 지금 템을 방금 크바레한테 뺏겼는데 카리스도 결국은 악마의 유혹이 가장 좋다. 관통 딜러들은 공통적으로 악마를 낀다. 그 다음 이제 방어구 같은 경우는 불반지가 일반적으로 뭐 좋다고는 하던데, 저는 불반지를 낀 이유가 이 지팡이를 각인을 지팡이 한 게 거의 없어가지고 전부 성배로 때려 놔가지고 어쩔 수 없이 껴놓긴 했는데, 이게 더 그 고유의 모래시계가 그 지팡이 각인이 된다면 저는 고유의 모래시계가 공격력을 이제 마법 8%를 증가해가지고 이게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네요. 불반지는 솔직히 일회성이라 가지고 막 보스 턴 깎기 진짜 순위권 노릴 때나 좋을지는 모르겠지만 불반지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고유의 모래시계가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뭐 방어구에서 낄만한 게 비도. 비도도 이제 퍼센테이지 관통 데미지를 입힐 수 있죠. 비도 또는 불반지 또는 고유의 모래시계, 이 세 가지가 베스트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되고, 각인은 그냥 고정이라고 해요. 이 공격 능력치가 증가하는 이동할 때마다. 그래서 세 칸 이동을 해가지고 12%를 증가시킨 후에 데미지 스킬을 쓰는 게 가장 효과가 좋다. 그래서 각인은 거의 보검 지팡이로 고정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 대만섭 의견에 따르면은.
하필 이제 역경의탑 랭킹전이 끝난 시점에 뽑아버려가지고 약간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항상 소오콘은 이게 180뽑 천장이다 보니까 와, 반천장으로 뽑았거든요. 반천장으로 뽑을 때마다 진짜 <laughs> 안도의 한숨? 아, 이게 너무 비싸. 어쨌든 뽑아서 다행이고 다른 분들도 다 뽑으시길 바라고, 이제 또 5성까지 달려야겠죠. 근데 1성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캐릭이라고 합니다. 근데 개사기라고 하니까 또 5성까지 키워봐야 되지 않을까. 5달 동안 열심히 <laughs> 5달인가 6달인가 어쨌든 한참 동안 키워야겠죠. 그럼 다들 즐겁게 소오콘 하시고 다음에도 종종 소오콘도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